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멜빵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거치대를 만들었습니다. 오! 드디어 거치대를 만들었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무슨 ASMR을 해볼 거냐면 바로 짜잔! 모구모구 주스 ASMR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럼 오늘도 마이크 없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 끄끄. 자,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요, 여기 있는 껍질을 벗긴 상태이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귀엽죠? <laughs> 보면서. 아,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모구모구 안에 있는 젤리가 너무 맛있어요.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벌써 1분이 지났네요. 호호. 그럼 여러분 다음 ASMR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